안녕하세요. 타니TV, 타니피규어TV 타니입니다. 제가 오늘부터 유튜브 시작할 거고, 그리고 킨더조이 해리포터 피규어가 들어있는 킨더조이 장난감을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오늘 중복이 몇 개나 중복을 따로 빼놨고요. 24개가 들어있습니다. 첫 번째는 해리포터가 이렇게 나왔습니다. 그 다음은 해리포터의 완전 친한 친구들 론 위즐리입니다. 다음은 하르미온. 그 다음 해리포터 괴롭히는 말포이. 다음은 덤블도 교장 선생님입니다. 호그와트의 교장 선생님이죠. 다음은 하그리드입니다. 다음은 뭐 또 교수님이죠. 이름이 생각이 안 납니다. 또 교수님인데, 와, 근데 퀄리티가 너무 좋죠. 근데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요. 다음은 줄자 두 개가 이렇게 있습니다. 줄자 두 개입니다. 네, 다음은 도비입니다. 도비. 도비. 이렇게 있는데 도비를 이 펜에다 보시면 이렇게 꽂을 수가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해리포터의 기차입니다. 여기 안에 피규어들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자, 그러면 4개 마무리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랜덤! 중복! 예, 신난다. 중복이다. 그리고 그 해리의 짝사랑, 아니, 짝사랑, 첫사랑 여러분 있잖아요. 첫사랑이 그거 언제 나왔더라? 아직 첫사랑 그 피규어가 들어있다고 하는데 그 피규어가 아직까지 안 나왔습니다. 또, 뭐야. 뭐 중복이야, 이거? 중복! 아, 두 개 남았네요. 제발 첫사랑 나와라. 첫사랑 나와, 첫사랑. 제발 나와. 제발. 제발. 와, 제발 나와, 제발. 제발. 카드스 있어, 카드스 있어. 뭐야, 이거. 뭐야. 와, 중복. 마지막이죠. 신이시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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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, 신이시여. 자, 여러분, 제발. 마지막 중복이 아니게. 자, 저는 안 보겠습니다, 여러분. 먼저 보여드릴게요. 자.
그죠? 아, 저는 여러분 그러냐 오늘은 주먹이 나왔기 때문에 저는 오늘 이만큼 피규어 뽑았는데 뭐 첫사랑 안 나오니 어떻습니까? 뭐 많이 뽑았고 그리고 뭐 성공이라고 전 봅니다. 그러면 제가 주로 먹은 반다이 피규어, 피규어 게임, 레고 피규어를 대형 피규어 주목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여러분 많이 시작해주셔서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그리고 밑에 댓글까지 날려주세요. 그럼 여러분 안녕!